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생디자인연구소에 오신 걸 환영해요. 오늘은 관계의 질을 높이는 기술이라는 주제로 깔끔하고 핵심만 쏙쏙 담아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관계는 우리 삶의 소중한 부분이잖아요. 그만큼 소통이 중요하죠. 자, 부담 없이 편안하게 읽어보시고 바로 써먹을 수 있는 다섯 가지 팁 가져가세요. 일. 진심으로 듣기. 소통의 첫걸음은 잘 듣는 거예요. 상대방 말할 때 내가 할 말 준비하지 말고 귀 기울여 보세요. 요즘 힘들다라는 말에 어떤 일이 힘든 거야? 하고 물으면 상대방이 내 말을 들어주는구나 하고 느낀답니다. 집중해서 듣는 것만으로도 관계가 깊어져요. 이. 감정 솔직히 말하기. 감정을 숨기지 말고 부드럽게 표현해 보세요. 괜찮아 대신 나 좀 속상했어. 왜냐하면 하고요. 비난 없이 내 마음만 살짝 보여주면 오해도 줄고 서로 이해가 쉬워져요. 솔직함이 관계를 단단하게 만든답니다. 삼. 작은 칭찬 건네기. 가까운 사람일수록 칭찬을 잊기 쉬운데 꼭 챙겨주세요. 너 덕분에 오늘 기분 좋아 같은 한마디가 분위기를 따뜻하게 바꿔요. 진심 담긴 칭찬은 상대방에게 인정받는 느낌을 주고 관계의 온기를 더해줍니다. 사. 질문으로 관심 보이기. 질문은 상대방 마음을 여는 열쇠예요. 오늘 회사 어땠어? 하면 바빠서 정신없었어 라는 답이 와요. 그럼 뭐 때문에 바빴어? 하고 이어가 보세요. 자연스럽게 대화가 길어지고 상대방이 편안함을 느낀답니다. 단, 캐묻는 느낌은 금물이죠. 오. 말투와 톤 다듬기. 같은 말도 톤에 따라 달라져요. 빨리 해 대신 빨리 해줄 수 있어? 부탁할게 하면 훨씬 부드럽죠. 톤 낮추고 살짝 미소 지으며 말해보세요. 작은 차이가 관계에 큰 따뜻함을 더해줍니다. 이 다섯 가지 어렵지 않죠? 핵심은 상대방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잘 듣고 솔직하게 말하고 칭찬하고 관심 보이고 말투 다듬기. 오늘 하나라도 실천해보세요. 예를 들어 너 덕분에 힘이 나라고 해보면 어떨까요? 관계가 한 뼘 더 가까워질 거예요. 인생디자인연구소 여러분, 이 팁으로 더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요. 다음에 또 만나요.